어제 아침 한 오십 대 남성이 집 주소를 기억하지 못한 채 경찰서에 보호 요청을 했다. 그는 자신이 치매에 걸렸다고 확신했다. 그러나 검사 결과는 달랐다. 뇌에는 이상이 없었다. 문제는 전혀 다른 곳에 있었다. 이 사례는 결코 예외가 아니다. 최근 국내외 연구에 따르면 성인 세 명 중 한 명은 기억력 저하 위험 상태에 있으면서도 이를 인지하지 못한 채 일상을 살아간다. 더 놀라운 사실은 치매를 의심하며 병원을 찾은 환자의 상당수가 실제로는 치매가 아니라는 점이다. 기억이 무너지고 있다는 감각은 같지만 원인은 전혀 다른 방향을 가리키고 있었다. 기억력 저하는 흔히 나이 탓으로 치부된다. 열쇠를 잃어버리고 이름이 떠오르지 않고 약속을 잊는 일들. 그러나 신경과 전문의들의 임상보고는 이 통념에 균열을 낸다. 기억을 저장하는 뇌의 해마는 나이보다 조건에 훨씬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것이다. 수면이 깨지고 특정 식습관이 반복되고 스트레스가 만성화될 때 해마는 실제로 위축된다. 해외 노화 연구 저널들은 깊은 수면이 방해될 경우 단 하루만 해도 기억력 수행 능력이 삼, 사십 퍼센트 감소할 수 있다고 보고했다. 가공식품과 고당식단이 뇌염증을 촉진한다는 연구 결과도 이어지고 있다. 하지만 여기서 이야기는 끝나지 않는다. 임상 현장에서는 전혀 다른 변화가 관찰된다. 수면 리듬을 조정하고 특정 영양소를 보충하고 하루 몇 분의 간단한 신체 자극을 더했을 뿐인데 기억력이 되살아나는 사례들이 반복해서 보고되고 있다. 어떤 환자는 수십 년 전 학창시절 친구 이름을 다시 불러냈고 어떤 이는 업무 현장에서 다시 메모 없이 발표를 해냈다. 이 변화의 공통점은 약이 아니었다. 뇌를 다시 작동하게 만드는 생활의 미세한 전환이었다. 기억력은 타고나는 능력이 아니라 관리되는 기능에 가깝다는 사실이 조금씩 드러나고 있다. 우리는 종종 기억이 사라지는 순간만을 두려워한다. 그러나 더 위험한 것은 사라지고 있다는 사실조차 알아차리지 못하는 상태일지 모른다. 기억력 저하는 어느 날 갑자기 시작되지 않는다. 조용히 서서히 일상 속에서 진행된다. 오늘 이 이야기가 유난히 마음에 걸린다면 그것은 우연이 아닐지도 모른다. 기억은 아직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고 되돌릴 여지는 생각보다 가까이에 있을 수 있다. 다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가능성을 알기 전에 지나쳐버린다. 이 기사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다음 이야기들을 놓치지 마세요. 기억은 사라지기 전에 지킬 수 있습니다. 지금이 그 시작일 수 있습니다.